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역대상 십구 장입니다. 역대상 십팔 장부터 시작된 주변 나라들의 전쟁 이야기가 십구 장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동서남북으로 이스라엘의 잠재적으로 적이 될 수 있는 나라들을 선제적으로 공격해서 제압했는데요. 요단 서편의 블레셋을 시작으로 요단 동편의 모압 역시 정복해서 조공을 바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모압과 형제 국가였던 암몬에 대해서 다윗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를 오늘 역대상 십구 장에 와서 보니까 암몬왕 나하스와 다윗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경에서는 어떻게 다윗과 암몬왕 나하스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서로 평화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동안 나하스를 통해서 받았던 은혜를 잊지 않고 나하스의 아들인 하눈에게 조문 사절단을 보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오해를 불러일으키면서 큰 전쟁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암몬 사람들이 충분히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했어요. 본문이 진행되는 상황을 보면 암몬왕 나하스가 죽은 시점은 다윗이 요단강 동편에 있는 모압과 에돔을 정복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모압과 인접해 있는 암몬으로서는 다윗이 조문 사절단을 보내는 것을 자신들을 염탐하기 위한 일이라고 충분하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사 절을 보세요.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하눈은 신하들의 말만 믿고 다윗이 보낸 사절단을 스파이로 몰아서 온갖 수모와 모욕적인 일을 감행했습니다. 수염을 깎고 엉덩이가 드러나도록 옷을 자르고 되돌려 보낸 거예요.
당시 남자들의 수염은 남자다움의 상징이었고 권위의 상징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자존심의 상징이었고 자유인의 상징이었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아무리 모욕을 주려 해도 수염만은 잡는 법이 없었다고 하죠. 만약에 사절단들에게 선택의 여지를 주었다면 이런 수치를 당하느니 차라리 죽음을 선택할 정도로 그렇게 수치스러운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잘랐다고 했는데요. 즉 엉덩이 부분까지 자른 것입니다. 당시의 의복의 형태는 지금의 바지 형태가 아니라 전부 어깨부터 발까지 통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당시는 속옷을 입지 않았다고 해요. 사무엘하에서 보면 다윗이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너무나 기쁜 나머지 베옷을 입고 춤을 추면서 하체를 다 드러내었다고 미갈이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말 그대로 하체를 다 드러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속옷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통으로 짠 옷을 엉덩이 부분까지 잘랐다고 한다면 어떤 상황인지 상상이 가시죠? 모욕도 이런 모욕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앞으로 암몬은 이스라엘과 화친할 생각이 없다는 분명한 의사 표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암몬은 자신의 힘으로는 다윗의 군대를 상대할 수 없으니까 아람 군대에게 은 천 달란트, 즉 은 삼십사 톤을 주고 연합군을 형성했는데요. 사무엘하 십 장을 참고하면 삼만 삼천 명의 연합군이 조직되었습니다. 결코 만만치 않은 병력이었어요. 다윗이 파견한 요압의 군대가 앞뒤로 완전히 포위가 될 정도였어요. 십삼 절을 보세요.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요압이 이럴 정도로 비장한 말, 비장하게 말하는 것은 그만큼 전세가 불리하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불리할 것만 같았던 전세가 하나님의 은혜로 역전이 되었고 큰 승리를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암몬은 자신의 성읍으로 도망갔고요. 아람의 군대는 다시 전쟁을 준비했고 이번에는 다윗도 참전해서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이번 전쟁은 다윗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전쟁이었어요. 선의를 베풀고자 했던 것이 오해를 불러왔고 결국 두 번의 전쟁을 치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전쟁을 통해서 다윗은 팔레스타인 전체와 북쪽 아람, 오늘날의 시리아까지 패권을 쥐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유프라테스 강에서 홍해에 이르는 지역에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즉 다윗은 권력의 정점을 찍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역대상 십구 장을 통해 우리들은 몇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다윗을 이길 나라는 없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들이 아무리 엄청난 수의 병력을 형성해도 결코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다윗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패하고 망할 뿐이에요. 그리고 이 위대한 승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완벽하게 증명할 뿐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처한 여러 가지 상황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아, 분명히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다윗의 친절과 하눌의 적대적인 어, 관계, 태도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세상과 영원히 동거할 수 없다는 것과 하나님이 없는 연합이란 불가능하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세상은 우리가 섬겨야 할 어, 선교주이지만 그러나 우리 스스로를 거룩하게 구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셋째는요, 나하스가 돈으로 용병을 고용한 것처럼 막대한 자원과 열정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쏟아붓는 것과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재물을 아낌없이 쏟아붓는 다윗의 태도와는 정반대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을 향해 쓰여지는 자원과 열정을 좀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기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다윗처럼 귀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아멘.